멋있는 남자가 되어주세요. 제 영상을 보고 꾸준하게 관리해온 남자라면 다이어트, 운동, 털 관리, 피부관리, 향기는 기본인데 뭐 더 할 거 없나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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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하이 퀄리티가 되는 방법이 궁금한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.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은근 별거인 것들. 첫 번째, 바른 글씨. 글씨 예쁘게 깔끔하게 쓰는 사람이 주는 매력이 있지. 엄청 잘 써야 되고 막 정자로 반듯하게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니죠. 글씨 자체가 예쁘지 않아도 글자 간 간격이나 높이, 규칙적인 통일성이 느껴지면 하나의 글씨체처럼 보여요. 암튼 글씨 잘 쓰면 오 느낌이 들어. 노래 잘하는 것과 약간 비슷합니다. 두 번째, 바른 젓가락질. 은근히 정석으로 잘하는 사람 찾기 힘들죠. 그리고 올바르게 잡는다고 해도 젓가락질 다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. 아무튼 의외로 젓가락질을 잘하면 좀 있어 보이는 게 있지. 반대로 희한하게 젓가락질하면 엄청 깨기도 합니다. 세 번째, 예쁜 손톱, 발톱. 화려하게 네일 아트로 막 그렇게 관리까지 <laughs> 안 해도 되고 그냥 깔끔하고 깨끗하게 자른 손톱, 발톱, 막 일어나지 않은 깨끗한 큐티클, 손발이 깔끔하면 인상이 좋아 보이죠. 이것도 역시 지저분하면 상당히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네 번째, 깨끗한 양말, 신발. 추가로 바른 걸음걸이. 의외로 신발이나 양말 깔끔하게 관리한 사람 잘 없는 것 같아요. 늘 새 신발을 신어야 된다. 반질반질 내 얼굴이 비치는 거울 같아야 된다 이런 거 아니고 <laughs> 구겨 신지 않고 꺾어 신지 않고 시커멓게 여기저기 막 다 얼룩져 있는 거 그런 거는 좀 너무 더러운 건 좀 잘 털어 다니고 그리고 깨끗한 양말 신자. 그리고 걸음걸이가 삐뚤면 뒷창이 희한하게 마모가 되는데 그게 또 좋아 보이진 않지. 깨끗한 양말 신고 신발도 깔끔하게 바른 걸음걸이로. 다섯 번째, 깨끗한 차. 새 차에 미친 사람들 말하는 거 아니죠. 차에 미친 사람은 오히려 더 싫어요. 포인트는 깔끔한 거지. 결벽증이 아니고서야 어딜 가든 주변이 깔끔한 사람이 무조건 플러스입니다. 에어컨 필터도 주기적으로 잘 갈아주고 이 남자의 차에 타는데 실내외가 깔끔하고 좋은 향이 싹 난다. Good. 여섯 번째, 각질 관리. 에? 각질까지? 하시네요. 할 수도 있지만 우리 디테일이니까. 아무튼 입술이 많이 부르트는 분이라면 허옇게 다 일어나게 두지 말고 립밤 바르세요. 여자들이 입술 색에 집착하는 걸 한번 생각해봐요. 그거 다 보인다는 겁니다. 여자 눈에는. 서강준 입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촉촉하고 빨갛지. 자연스럽게 촉촉한 입술로 관리하자. 그리고 깨끗한 꿈치, 팔꿈치, 뒤꿈치. 이건 반질반질. 그게 좋아요. 그리고 얼굴 각질. 허옇게 특히 입 주변이 막 많이 일어나는데 이 부분에 각질이 일어나면 크림도 많이 바르고 심하신 분들은 오일 사용해도 좋아요. 관리합니다. 일곱 번째, 음악. 이건 좀 개치의 영역이긴 한데 아재 탈출법의 음식 같은 느낌으로 매번 똑같은 짜장면, 국밥, 제육볶음 뭐 이런 것만 드신다면 한 번씩은 다른 느낌의 음식들도 즐겨보라고 했었잖아요. 혹시 늘 똑같은 음악만 듣고 있나요? 힙합, 가요, 발라드, 아이돌 음악, 멜론 탑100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만 가끔은 다른 장르의 감성이 차오르는 음악도 한번 들어보세요. 재즈, 팝, 클래식, 뉴에이지 뭐 등등 다양한 장르로 유튜브 검색하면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. 저는 핑크 스웨츠와 라우브를 좋아하는데 이미 너무 유명한 분들이지만 맨날 같은 음악만 듣는 분들이라면 약간 뭔가 이런 감성이 차오르는 음악들을 듣다 보면 분위기가 많이 유연해질 수 있어요. 모르겠으면 유튜브에 에센셜 검색해서 플레이리스트 바꿔가며 들어도 충분합니다. 마지막 여덟 번째, 다른 활동. 가끔 잘생긴 것들 중에 다 잘하는 사기 캐릭터들이 있죠. 잘생긴 놈들은 운동이라도 제발 하지 마라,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근데 사실 이미 잘생긴 애들은 운동도 하고 있더라, 대부분. 그럼 평범한 우리는 운동은 기본인 거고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야 한다. 예를 들면 피아노를 잘 치는 박보검, 차은우. 이것까지 잘하는 그들은 그냥 말 그대로 정말 사기 캐릭터인 거지만 암튼 훈남되기 영상에서 나왔던 반전 매력 같은 느낌으로 이제 겉만 번지르르가 아닌 겉을 갖췄다면 속도 한번 꽉 채워보라는 거예요. 악기가 아니어도 됩니다. 요리, 사진, 음악, 공예, 외국어, 봉사활동 등등 많아. 뭐든 이것저것 할 시간이 없다면 한 달에 한 권에서 두 권 책 읽어도 됩니다. 양서로. 장르는 크게 상관없어요. 뭐든 자기 개발을 추가로 더 하라는 거죠. 말하다 보니 내용이 많아졌는데 혹시나 이런 걸 보고 기본 관리도 안 하고 디테일에 집중하는 분들이 있을까 살짝 염려도 됩니다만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뭐라도 하는 게 낫지. 기본도 하고 추가로 하면 더 좋고 하자. 뭐든 다 남는 거다. Let's go right now. Go go. 멋있는 남자가 되어주세요.